지금까지 코로나로 사망자가 우리나라 몇 명인지 아세요? 2만 5천 명이 조금 넘을 겁니다. 그런데 미세먼지에 대한 걸 이론적으로 계산하면 현재 우리나라의 농도를 갖고 1년에 사망할 숫자가 2만 5천 명에서 3만 명 사이로 왔다 갔다 합니다.
현재 인류는 다시 생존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지난 3년여간 코로나19에 가려져 우리의 관심에서 멀어졌던 미세먼지 때문입니다. 우리는 잊고 있었지만 미세먼지는 꾸준히 우리 옆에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 질환자만 조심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코를 통해 처음 우리 몸에 진입하는 미세먼지. 코털을 지나 기도의 섬모까지 통과해 호흡기의 마지막 부위 폐포에 도달합니다. 폐포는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와 바깥에서 들어온 산소를 교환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과정이 벌어질 때 폐포에 있던 미세먼지도 유유히 혈관으로 이동합니다. 미세먼지가 혈액을 통해 전신에 퍼져 우리 몸의 모든 기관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혈액 중에 이동되어 있는 미세먼지 등의 이물질들을 이 대식세포는 가서 없애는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생기는데 세포 주변에다가 염증 매개 물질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그래서 염증 매개 물질이 혈액 속에서 양이 증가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말 그대로 찐득찐득해지는 상태의 혈액으로 조금씩 나빠져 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점도가 높아진 혈액은 우리 몸 안에 정상적인 속도로 퍼지지 못하고 이는 허혈성 심질환 등 심혈관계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미 심혈관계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에겐 매우 치명적이죠. 또 최근엔 미세먼지가 혈액을 거치지 않고 호흡기에서 뇌로 직접 침투할 수 있다는 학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물론 노약자나 기저질환자가 아닌 건강한 사람이 미세먼지에 한번 노출됐다고 갑자기 아프거나 쓰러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이 계속돼 지속적으로 노출된다면 그로 인해 어떤 질병을 앓게 될 수 있고 더 나아가 그 질병이 악화돼 생명이 위독한 상황에 처할지도 모릅니다.
먼지 농도가 높은 지역의 평균 수명은 70대, 60대 이렇게 우리보다 한 10년 이상 짧은 데도 있어요. 거꾸로 우리보다 수명이 훨씬 긴 곳들은 먼지 농도나 이런 것들이 월등히 좋은 곳들입니다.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미세먼지. 우리는 어렴풋이 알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사람이 만들었고 사람이 줄일 수 있다는 거.
산업화가 일어나기 전에는 흙먼지가 대부분이었겠죠. 대부분의 흙먼지들은 입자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기 때문에 미세먼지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산업화와 함께 우리가 연소를 많이 하게 됐어요. 난방도 하고 그다음에 자동차도 돌리고 공장도 돌리고 그러면서 연소산물이 점차 점차 많아진 거예요.
미세먼지의 주요 배출원은 자동차나 공장 등 화석연료가 쓰이는 모든 기계 및 시설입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를 근본적으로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최종적으로 나오는 답은 하나예요. 덜 써야 되는구나.
공장을 전보다 적게 가동하기, 자가용 대신 자전거나 대중교통 이용하기, 히터 등 냉난방기 사용 줄이기, 기업이나 개인 모두 화석연료로 만들어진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겁니다.
어딘가 익숙하게 들리지 않나요? 맞습니다. 미세먼지를 줄이는 방법은 사실 기후위기를 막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 시작과 끝은 똑같아요. 왜냐하면 배출가스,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메탄가스도 마찬가지, CO2가스 마찬가지, 다 이 온실가스를 일으키는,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이 될 거라고. 근데 얘네들이 뭐야? 미세먼지를 만드는 애들이야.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기후위기를 막을 수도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관심과 목소리가 중요한 때입니다. 그래야 100점짜리 정책으로 거듭날 거고 우리의 노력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언젠가 매일 파란 하늘을 볼 수 있는 날도 올 거고 누군가 생존을 위협받는 일도 없어지겠죠.
보호 안경 쓰고 그다음에 마스크 쓰고 모자를 쓰면 전혀 얼굴을 못 알아보기 때문에 약간 시민들이 좀 회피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로 안전의 문제로 착용한 것뿐인데 시선을 안 좋게 생각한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의정부시 환경미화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윤기철입니다. 새벽 출근할 때 항상 요새 보는 게 미세먼지를 제일 먼저 체크를 해요. 저희 몸은 저희 스스로가 지켜야 되니까 한 달에 한 7개 정도 마스크가 부족한 실정이죠. 실질적으로 1시간 정도면 마스크의 수명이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사비로 약 한 4만 원에서 5만 원 정도가 한 2, 3일씩 쓰기도 합니다. 여기 들어와서 비염을 앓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코도 그렇고, 그다음 목도 그렇고, 눈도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마스크 하나 달랑 주면서 그리고 근로하라는 게 말이 안 되고 좀 신경 좀 써달라라고 얘기했는데 뭐 알아보겠다, 알아보겠다는데 벌써 한 달이 다 가는데도 그냥 계속 알아만 보는 건지.
환경미화원은 물론 톨게이트 요금소 직원, 택배기사 등 제대로 보호받지 못한 채 미세먼지를 뒤집어쓰고 있는 실외 노동자.
미세먼지에 많이 노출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무 시간을 조정을 한다던가 사측에서 보호 장비 등을 좀 마련을 해주고 보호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오염으로 인해 매년 100만 명 이상이 사망한다고 알려진 중국으로 가봅니다.
是的，当时诊断的时候，咳血咳的量很多，而且体力是一个悬崖式的直线下降的一个过程。左侧剩不到1/6，非常非常小，右肺是完整的，不到1/6啊。
자오타오 씨도 몇 달 전 삶의 터전인 베이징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 전까지 자우타오 씨는 촉망받는 소아 심장외과 의사였습니다. 운동을 즐길 만큼 건강했고 예쁜 신부도 얻어 행복한 미래만 남은 줄 알았죠. 공기오염이 한순간에 인생을 무너뜨릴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他们说了，我都我老家我到这儿没有这个遗传这个肺癌这个遗传病根本就没有。
家里面有遗传，咱家里。
이럴 줄 알았으면 도시로 유학 보내는 일 따윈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텐데 100번을 후회해봤자 부질없습니다.
大概比如说有半岁的、1岁、2岁的、3岁、5岁的，这些孩子如果来自河北、山西这些空气污染比较厉害的地方，他们的肺是灰色的，甚至有黑点在上边。其他的一些空气污染轻的地方，那他的肺就是一个新鲜的鲜红色的一个肺。我不想再回到北京了。如果就算那边的薪水比我原来的薪水高10倍、20倍，比如说一个月，假设给我10万人民币，我也不会再回去了。
미세먼지와의 전쟁에서 더 이상 자신과 같이 패배하는 사람이 없기를 그는 기원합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